안녕하세요. 기록된 미래입니다. 오늘은 인연의 고리와 깨달음의 길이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헤어지고 다시 연결되며 수많은 인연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이 인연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어떤 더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살다 보면 뜻밖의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원치 않는 관계에 놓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주지만 또 다른 사람은 아픔과 상처를 남기기도 하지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이 모든 만남이 결국은 우리를 단련시키고 더 깊은 성찰로 이끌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마치 삶 전체가 하나의 학교이고 그 속의 인연들은 모두 스승인 셈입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인연은 단순히 현재의 관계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때로는 오래된 기억처럼 알 수 없는 끌림이나 설명하기 어려운 갈등을 느낄 때가 있지요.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오랜 세월 이어져온 삶의 흐름 혹은 인연의 고리일지도 모릅니다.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되기도 하고 어제의 원수가 오늘의 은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복잡하게 얽힌 관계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원망이나 집착을 넘어 모든 만남을 삶의 공부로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 역사 속의 성인들이 걸어온 길을 생각해보면 공통된 깨달음이 있습니다. 삶이란 결국 집착을 놓은 여정이며 더 많은 사랑과 지혜를 배우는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왕자의 자리나 권력을 버리고 진리를 찾은 이도 있었고 고난과 배척을 감수하면서도 사랑을 전한 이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위대한 길을 걸었던 사람들은 사실 우리 인류가 가야 할 길을 미리 제시해 주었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내 곁에 다가오는 사람들, 기쁘게 하는 인연이든 아프게 하는 인연이든 모두가 나의 공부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을 살다 보면 우리는 여러 갈림길에 놓이게 됩니다. 어떤 길은 편안해 보이지만 오래가지 못하고 어떤 길은 험난해 보이지만 결국 더 깊은 깨달음으로 인도합니다. 내가 무엇을 끌어당기느냐에 따라 삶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펼쳐집니다. 욕망과 집착을 좇으면 그에 맞는 인연과 환경이 찾아오고 사랑과 지혜를 향하면 또 다른 길이 열립니다. 결국 우리의 선택이 곧 우리의 공부의 방향을 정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이번 생에서 원수를 만들지 않는 것, 그리고 모든 만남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맺는 인연은 쉽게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연에 대한 과보는 삶의 진리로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의 만남 속에서 원망보다는 이해를, 증오보다는 사랑을 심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 삶을 더욱 빛나게 하는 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삶은 끝없는 만남의 장입니다. 그리고 헤어짐도 함께합니다. 그 안에서 기쁨도 슬픔도 모두 우리의 공부가 되고 결국 우리를 더 나은 길로 이끄는 동력이 됩니다.
그가 나에게 웃음을 주는 사람이든 혹은 어려움을 주는 사람이든 그 존재 자체가 나의 삶을 더욱 성장시키는 존재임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교훈이 여러분의 삶 속 인연을 새롭게 바라보는 작은 지혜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